한 가지 프로젝트는 말이죠. 이 대자연의 하나의 옳은 프로젝트를 만들 때 큰 프로젝트는 어떻게 갖고 이루어지느냐. 1대, 2대, 3대가 같이 완성을 시켜 너희 삶들을 바르게 살아갖고 이루어내야 이게 완성이 됩니다. 1대, 2대, 3대. 1대, 2대로 절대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한 거는 완성이 아니고 70% 해놓은 거예요. 70% 해놓은 걸 3대가 이걸 성공을 시켜줘야, 여기는 3차원이에요. 프로젝트는 항상 그렇게 성공하게 돼가 있는데 이때까지 우리가 수없이 실패하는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실패하는 삶을 이때까지 보면서 우리는 성장을 하고 우리는 진화 발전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떤 말까지 나와갖고 있느냐. 3대 거지 없고 3대 부자 없다. 이렇게 지금 이것이 정설이 되도록 내려온 겁니다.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내려온 말이에요. 이게. 안 돼봤다는 얘기죠. 그러면서도 3대는 계속 승계를 하려고 했는데 계속 3대 이것이 완성시키지를 못했다라는 거죠. 2대까지는 해봤는데 3대 가니까 이것이 전부 다 망해버렸다는 겁니다. 에? 내가 임금 체제를 했을 때도 3대에 망하고 상인으로 부자가 돼갖고 있는 물로 가도 3대에 망하고 2대까지는 가가지고 팽창된 거죠. 근데 3대에 가서 망하는 겁니다. 이 법칙을 몰라가지고. 그래서 오늘날 이 법칙을 인자 생산을 할 때다. 인자 3대가 망하면 안 되는 시대를 여는 겁니다. 마지막에 이 수군이 이제 오늘날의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 이걸 풀어내는 것이다. 3대까지 가야지 완성되는데 이것이 36년, 36년, 36년 인생을 살면서 완성을 시키는 것인데 이것이 108수라고 하는 겁니다. 108년 맞나요? 36년, 36년, 36년이면 108수가 나옵니다. 이게 요렇게 1대, 2대, 3대의 36년 인생을 사는 것이 포함돼 가지고 우리가 성장기하고 내가 이게 그 활동기가 틀립니다. 활동기 36년이에요.
이것이 108년 만에 우리 수군사업이 완성되는 집안은 그렇게 완성시키는 겁니다. 3대 수군사업. 3대가 성공을 해야만 이게 성공돼요. 그래서 이 나라에 크게 발자국을 남기고 우리 집안의 역사를 크게 발자국을 남겨서 우뚝 세워버린다. 이게 3대가 하는 겁니다. 얼마나 중요한 작업인지 몰라요. 근데 이게 대충 갖춰갖고 대충 해갖고는 절대 이것이 성공 못하게 되어있고 정확한 방법으로 가야만 성공을 한다라는 거죠. 아직까지 우리 대기업은 무너지지 않았어요. 기회는 있다라는 거죠. 3대가 지혜를 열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스승을 만나야 된다. 다른 방법은 절대 없다. 그래서 3대가 스승을 만나게 하려면 2대가 살아서 스승을 찾아내야 된다. 그래서 스승과 같이 물려줘야 돼. 자식한테 스승을 소개를 해서 이렇게 해서 가르침을 받으면서 너가 정확하게 마무리를 해서 승계받아야 돼. 그 실력이 인정될 때 승계를 해준다. 이래 되는 거죠. 그때 그 왜 우리가 학교 너 합격하려면 그 논문 쓰지요. 그 리포트 뭐 이거 쓰지요. 이거 써갖고 논문이라고 이래 써서 2대 아버지께 올려야 됩니다. 여기 시험 치는 거거든요. 승계 자격을 받으려면 이 회사의 운영의 법칙을 내가 리포트를 써서 아버지한테 올려야 돼요. 올려서 아버지가 이걸 검토를 해보니까 이게 흡족할 때 이것이 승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이걸 뭐를 어떻게 하냐. 이 받은 이 설계를 가지고 공표를 합니다. 2대가 공표를 해 힘이 실려요, 이게. 3대가 공표를 하면 힘이 안 실립니다. 응? 3대가 이 설계를 해서 아버지한테 올리는 이유가 아버지가 큰 힘을 이루어 놓은 거를 앞으로 이끌 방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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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가고자 하는 이 설계를 해내니까 이거를 올리니까 아버지가 이걸 보고 흡족해야 돼요.
그래야 3대 승계할 수 있는 자격을 갖는 겁니다. 스승이라는 자는 그런 설계를 할 수 있도록 지금 이끌어줘야 되고, 그렇게 해서 그거를 회장님께 올리니 이제 스승의 실력을 알게 되는 겁니다. 믿고 이제 넘길 수가 있어요. 요때 스승이 시험 치는 거예요. 요게. 내가 분별을 해갖고 스승이라고 봤더라도 내 자식을 소개시켜서 내 자식이 앞으로 이 운용을 해 나갈 이 법칙이 바르게 안 나오면 스승 자격이 없는 겁니다. 편히 눈을 감을 수 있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믿고 넘길 수 있는 확신을 갖게 되는 이것이 운용 설계를 해갖고 올려야 그때 끝납니다. 대자연의 법칙대로 한다면 내가 이렇게 풀어주는 거죠. 운용 설계를 바르게 해가지고 회장님이 받았다면 분명히 이거는 지혜의 눈으로 바라본, 지혜로 풀어나간 겁니다. 바르게 나왔다면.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운용할 방법을 지금 회장님들이 풀고 있느냐 못 풀고 있지 않느냐 이 말이죠. 그 기라성 같은 이 지식인을 안고도 이 지금 도약의 길 이걸 지금 못 풀고 있지 않느냐 이 말이죠. 이 길을 찾아오는 사람이 내 제자예요. 그게 3대가 됐든 그냥 일반 지식인이 됐든 내 자손이 아니든 이 길을 찾아오는 사람이 내 제자입니다. 이건 그 사람한테 물려줘야 돼요. 3대가 건재하다면 거기에다가 해줄수록 좋고, 아니면 3대 내 제자 삼아서 이걸 물리줘야만 이 제자를 만드는 법칙 요거죠. 그렇게 해서 계승을 하면은 법을 가지고 온 자에게 넘기면 인자는 완성시킵니다. 요게 3대의 계승의 원칙이에요. 그래서 이 법을 찾아 나오지 않는 3대는 이 계승을 못 받습니다. 계승 받았다 하면 이걸 전부 다 망합니다.
이 잘못된다는 얘기죠. 이제는 재주로 갖고 운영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너의 법을 가져오너라. 운용의 법칙, 이 설계를 가져오라고 해야 됩니다. 그게 내 자식이 됐든 지식인의 내가 키우는 제자가 됐든 누가 됐든 이게다가 붙이는 겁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이제 2대가 이만큼 팽창하면 내 주위에 실력자가 많아요. 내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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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찝는다면 내 자식까지 해가지고 이걸 이끌고 나갈 앞으로 설계의 법칙을 가지고 나오너라. 이렇게 하고 내가 숙제를 줄 수 있어야 돼. 내 자식한테만 주는 게 아니고 같이 이렇게 시켜야 돼요. 그 숙제를 가지고 이 법을 가지고 오는 자. 그죠? 우리가 혼신을 다해서 이루는 거잖아요. 운용의 법칙을 가져 나오는 자가 내 제자가 돼야 됩니다. 이게 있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 줘야 된다 소리를 내가 풀어주는 게 아니고 3대한테 넘기는 법칙을 내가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스승을 만난 자가 있다면 분명히 그 법칙을 가져 나옵니다. 그때는 안심하고 후계자가 나왔다라고 이야기하고 2대 회장님께서 이거를 모든 가족들한테 이걸 공표를 해서 이러이러이러한 내가 이해된 대로 설명을 해서 앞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도약을 하고 이렇게 간다. 이것을 누가 설계해왔으니 누구를 믿고 따르라. 탁 해주면 거기에서 말썽이 없어집니다. 이거보다 더 큰 법을 가져 나오는 자는 말썽을 일으킬 수 있지만 이거보다 더 큰 법은 정확하게 가져왔다면 두 번 다시 안 나옵니다. 그래서 3대의 젊은 사람을 따르게 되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거죠. 이해됩니까?